안녕하세요. 오늘은 역대상 십 장에 나오는 어, 사울왕의 죽음과 십일 장의 어, 다윗 왕의 등극에 관한 얘기를 하겠습니다. 어, 사울왕은 이제 베냐민 지파죠. 사사기 시대가 끝나고 이제 왕국 시대가 시작됐을 때 하나님은 베냐민 지파의 사울이란 청년을 택해서 왕을 삼습니다. 왜 베냐민 지파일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역대상하는 이제 다윗 왕과 다시 유다 지파를 중심으로 이렇게 성경을 재해석, 그 역사를 재해석, 재구성하고 있는데요. 어, 유다 지파를 이제 거슬러 올라가 보면 이제 야곱의 아들이 열두 명이죠. 그 중에서 이제 어, 열 명의 아들들이 이제 유목을 하는데 같이 다녔고, 집에는 이제 요셉과 베냐민만 남았었는데, 요셉이 이제 어, 유목하는 형들에게 갔다가 이제 그들이 잡혀가지고 그들에게 잡혀서 어, 노예가 돼서 이제 애굽에 팔려가게 되죠. 그래서 그때 이제 유다라는 사람이, 예, 그 형제가 어, 이 요셉을 어떻게든 살려겠다는 마음을 막 먹고 이제 그 대상들이 왔을 때 은 이십 개를 받고 이제 팔아 넘기면서 하여튼 목숨을 건지게 했죠. 그래서 아담 이후에 아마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사람을 구원한 일의 첫 번째로 자원에 참여한 사람이 아닌가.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아마 유다를 주목해 보신 것 같고, 그 유다의 집안에는 이제 아마 그런 요즘식으로 말하면 어떤 유전자 디엔에이가 이제 유다 지파의 그 후손들에게 좀 내려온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가끔 소개를 드립니다만은 갈렙이 위기에 처한 그 여호와 시대, 여호와, 여호수아 시대의 이제 마지막 에, 헤브론 산지를 점령함으로써 나라를 구원하게 되고요. 내버려뒀으면 이제 아마 거기서 그것이 암덩어리처럼 있다가 에, 국가를 위기에 빠지게도 할 수 있었으니까요. 또 그 후에 보면은 그, 에, 아낙산지, 아낙, 그 헤브론 산지 아낙의 후손이 어떻게 흘러 들어가서 이제 블레셋에 가서 골리앗 장군이 됐죠. 그 골리앗 때도 이제 나라가 위기에 처했지만 그 역시 유다 지파의 후손 다윗이 등장해서 골리앗을 물리치고 이제 나라를 구원하게 됩니다. 어, 그래서 유다 지파는 이제, 어, 하나님의 주목을 받고 이제 하나님이 그들을 붙들고 이제 일하시기로 결정했는데, 어, 그 요셉이 그 위기에 처했을 때, 팔려고 그렇게 됐을 때 베냐민은 사실 막내였기 때문에 또 요셉의 동생이기도 하고 집에 있었죠.
그래서 베냐민이라고 하는 사람의 그, 어, 그 집안을 어떻게 그 속에 그 뭐 유전자가 이제 계속 되고 있는지 하는 한번 검증 과정이 아니었나. 그래서 어, 베냐민 지파를 아마 아, 한번 세워본 것 같습니다. 그런데 뭐 역시 에, 유다 지파가 아니어서 그런지 에, 나머지 형제들과 유사한 결과를 낸 것 같아요. 에, 사울을 그나마 그 베냐민 지파에 가장 그 당시 훌륭하다고 생각해서 왕으로 삼았는데 왕이 된 다음에 딱 한 번 착한 일 했죠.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위기에 처했을 때 구해준 거. 그 후에는 이제 사람 죽이러 다녔죠. 그래서 어 우선 다윗 자기 사위이자 나라를 구한 그 영웅을 이제 죽이려고 했고, 그리고 또 제사장들이 다윗을 좀 도와줬다 그래서 팔십 명 한자에서 어 죽였죠. 제사장은 역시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어, 모욕해도 안 되고 죽여서도 안 되는데 그런 뭐 하나님 말씀과 관계없이 그런 짓을 했고요. 나중에는 그 기브온 족속들을 이제 뭐 정확한 이유는 안 나옵니다만 아마 다윗을 도와주던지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많은 사람 학살하죠. 그래서 일생 동안 하는 일이 사람 죽이러 다니기만 했죠. 그래서 베냐민 지파에 대해서 이제 하나님이 실망을 했는데, 그렇게 된 그 이제 그 실제 사건들을 이제 다 껍질을 벗겨내고 요약을 하면, 이제 결국 그 사울 왕의 그 가문이 다 이제 거름더미가, 성경식 표현한 거름더미 됐는데, 이제 그런 내용을 아주 간단하게 요약한 대목이 있습니다. 그것은 역대 상 십 장인데 오늘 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말씀. 자, 역대상 이제 십 장이죠. 십 장에 쭉 내려와 보면 이제 길보아 전투에서 뭐, 어, 전쟁에서 죽었다는 얘기고요. 에, 어, 그 죽은 이유를 간단하게 요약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십삼 절에 보면, 에, 뭐 사진을 좀 옮겨볼까요? 음, 십삼 절에 보면은 사울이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그, 그래, 범죄가 뭐냐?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이거 간단하지만 이제 죽음의 이유가 거기 있습니다. 뭐 이것을 조금 더 언급하자면, 구약에 보면 신명기 십팔 장에 여호와의 말씀대로 살면은 무엇을 하든 어디로 가든 형통한다 이렇게 언급이 되어 있죠. 축복의 장이라고 별명 붙어 있는데, 그래서 뭐 자식도 잘 되고 농사도 잘 되고 뭐 가축도 잘 된다 이렇게 되어 있죠. 에, 그리고 이제 하나님 말씀을 어기게 되면은 나가도 들어가도 저주받고 자식도 농사도 뭐 가축도 안 된다. 뭐 쉽게 간단히 얘기하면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선택은 너희에게 달렸으니까 삼십 장에 가면은 축복과 저주의 길을 택할래? 아니면, 어, 뭐, 어, 생명과 사명, 사망의 이 길이 나 앞에 놓였는데 어떤 걸 택할 것이냐 이렇게 질문하고 있죠. 사울왕은 이제 죽음의 길을 택했죠. 저주의 길. 저주란 말이 이제 상당히 무서운데 사실은 저주마저도 뭐 제가 반복해서 얘기합니다만은 하나님의 사랑의 마지막 방편입니다. 예수님 말씀을 뭐, 어, 빌어서 말씀드리면 눈이 저, 저 범죄하면 눈을 빼고 뭐 다리가 범죄하면 다리를 자르고라도 이제 회개하고 구원받게 되면 뭐 부활할 때 온전한 몸 입으니까 뭐 조금만 참으면 다시 기회가 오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제 어떤 경우를 보면 저주도 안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내버려 두는데 여기서 이제 착각이 생깁니다. 뭐냐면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저렇게 못된 자가 어떻게 잘 될까? 뭐 잘 된다는 게 뭐, 어, 별거 아니죠. 뭐 지위를 얻고 명예를 얻고 재산을 모으고 떵떵거리고 사는 건데 길지는 않죠. 어, 그렇게 대부분의 사람들이 한 삼십 대까지 공부하고 준비하고 그 다음에 뭐 한 삼십 대에서 사십 대까지 이제 기반을 다지고 뭐 그때 이제 그 성공을 거둬가지고 이제 어, 뭐 한 십 년, 이십 년을 좀 살고 늙으면은 뭐 그 별 의미가 없는 거고요. 그렇게 되는데 그 범죄를 통해서 그렇게 부를 축적하고 뭐 권세를 잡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이 저들을 벌하지 않는가 하는데 사실 그런 잘못을 범했을 때 에, 매를 맞는 게 낫죠. 어, 근데 하나님 내버려 두면 좀 버림받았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에, 그래서 어, 굶주린 뭐 사자굴에 집어넣기 전에 사형을 언도하고 죽기 전에 이제 먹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다 들어주는 뭐 그런 기회를 그냥 주는 거죠. 에, 그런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게 좋은 게 아니죠. 차라리 매 맞는 게 낫지. 매조차도 안 맞는 건 굉장히 어렵다. 예, 그렇게 보면 됩니다. 얼마나 비참하게 되는가는 어, 이제 뭐 지옥에 떨어지는 걸로서 이제 결론이 나겠죠. 어, 그래서 이제 사울 같은 경우는, 에, 뭐 오늘 여기 소개한 말씀을 보면은, 에, 그 저주의 길을 택한 거죠. 에, 그래서 이제 이게 일종의 모든 그 뭐 사건 사고들을 이제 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 가로치고 보면 이제 이게 공식 같은 마찬가지입니다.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였다. 이건 이제 신명기 이십팔 장과 관련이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십구 장에 이제 저주의 말씀이 있고 삼십 장에 선택의 문제가 나오는데, 에, 요것과 관련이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뒤에 언급되죠. 또 신접한 자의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면, 이제 기도의 문제입니다. 기도. 어, 기도하지 않았죠. 어, 그래서 뭐 계속해서 어, 자기 생각대로 행동을 했고, 그리고 어, 나중에 전쟁이 나니까 뭐 심지, 심지어는 이제 무당에 찾아가서 물어봤죠. 그래서 어리석은 사람들을 보면은 뭐 이제 열왕기에도 쭉 소개가 됩니다만은 뭐 다른 나라에 물으러 가기도 하고 그러니까 뭐 자식이 병들고 뭐 자기가 병들고 그랬을 때 하나님이 선지자를 길에서 막고, 아니 너희 나라는 물어볼 하나님이 안 계셔서 다른 나라에 어 뭐 다른 종교에서 뭐 치유하고 무슨 신접한 자 그런 걸 만나러 가느냐 이렇게 책망한 일이 있는데, 이제 사울왕이 그런 경우죠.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큰 문제가 생깁니다. 우리가 이제 이게 뭐 이 별거 아니고 생각하는데, 이제 교회에서 뭐 목사가 하는 얘기나 또 성경을 통해서 하는 얘기는 쉽게 말하면 이 두 가지 공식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느냐 하는 것과 그 다음에 하나님께 물어보고 하느냐 하는 거죠. 어, 결정적으로 그 이사야 오십오 장에 보면요, 하나님 생각은 사람의 생각과 다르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도하지 않는 사람의 얘기는 그냥 뭐 백 퍼센트 하나님과 다르다고 보면 되죠. 어, 뭐 하라 하지 마라 이것이 오십 대 오십 같지만, 어, 사실은 그 하나님 뜻대로 하면은 백 점이고 하나님에게 물어보지 않고 하는 것은 이제 영 점이라고 보면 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어, 두 가지 뭐 예를 하나 든다면, 다윗 같은 경우도, 어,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해 살려고 했지만은 이제 그 확인하지 않아가지고 그 법경 길 때 좋은 일이고 급한 일이지만 예, 중간에 중단되고 하나님 그 사람 하나님을 잘 섬겼던 아비나답의 자식 웃사가 죽는 일이 발생했죠. 예, 그래서 이제 깜짝 놀라가지고, 어, 왕이 되면서 신명기 십육 장에 이제 권면이 있죠. 예, 율법책을 복사해 놓고, 어, 주야로 묵상하면서 확인하면서 정치를 했더니 잘 됐다. 그 신명기 이십팔 장에 축복의 길을 택했고, 여호수아 일 장에 보면 무엇을 하든 어디로 가든 형통하게 되었고, 또 시편 일 편의 고백대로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됐다, 이렇게 고백을 하죠. 그래서 오늘 말씀과 비교하면 사울왕은, 에, 그 죽은 이유가 뭐 앞 십삼 절에 보면 사울이 죽은 것은 이렇게 되어 있죠. 이제 앞부분이 또 나와 있는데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되어 있고, 또 죽은 이유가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면서 여호와께서 그를 죽였다. 그러니까 죽은 얘기가 두 번 나오는데, 하나는 말씀을 지키지 않은 것 때문에 죽은 거고, 하나는 하나님께 물어보지 않고 신접한 자에게 뭐, 어, 물어봤다든지 아니면 자기 자, 스스로 생각해서 행동한 것, 그 때문에 죽었죠. 지금도 이제 교인이 망하는 건 이제 두 가지입니다. 하나님 말씀 어기는 거하고 어, 불순종하는 거죠. 두 번째는 하나님께 물어보지 않는 거죠. 하나님께 물어보지 않고서 어떻게 하나님 뜻을 알 수 있나요? 전혀 알 수 없는 거죠. 어, 이 대목에서 이제 대부분 실패를 거두는데, 어, 이제 사울, 저, 뭐, 신약에 오면 뭐 이름 비슷한데요. 예, 바울이 있죠. 바울이. 사울이라고 하다 바울이 됐는데, 이 양반이 고린도 지역에 갔을 때에, 어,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습관적으로 뭐 그 지역에, 어, 회당이 있으니까 유대인들이 모이는 장소가 좋죠. 뭐 거기서 사람들이 모여서 뭐 강론도 하고 또 뭐 무슨 교제도 나누고, 그러니까 뭐 그런데 적합한 장소니까 당연히 뭐 그 지역에 가서 그 회당에 가고 유대인을 모아서 설교했는데 아주 뭐 완전히 망했죠. 어, 뭐 사람들이 이렇게 폭행당할 뻔하고 이제 쫓겨나오다시피 했는데 한 번 더 기도한 것 같아요. 그랬더니 바로 얼마 떨어지지 않은 회당에 얼마 떨어지지 않은 가정집인데 그리스도보라는 사람의 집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거기 가서 설교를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아니 좋은 회당 두고 왜 가정집에 가서 거실에 살아가나 이렇게 의문이 있었지만 순종을 갔더니 이제 거기서 난리가 났죠. 뭐 이 년 동안 엄청난 사람이 모여가지고 은혜를 받고 이제 강론을 했고, 그래서 고린도 교회라는 좋은 교회가 탄생했습니다. 하나님이 그 집회를 축복해놓고 거기에다가 어 이제 말씀의 식탁을 준비한 거죠. 조금 차이지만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아브라함 같은 경우도 보면은 아들을 위해서 늘 기도했는 하나님이 어, 모리아산으로 가야 아들을 복받는다고 그러죠. 뭐 집에서 주시면 안 되나? 모리아산으로 가라 그러는데, 하여튼 그곳에 순종해 가보니까 어, 거기에 하나님께서 이제 아들을 위한 축복을 준비했죠. 축복의 식탁을 준비했는데, 사실 부모가 뭐 자식이 잘 된다면 뭐 그 못할 일이 뭐가 있겠어요? 어, 달랑 아들 하나, 뭐 적자수생 하나인데, 그 아들에게 앞으로 어, 뭐 바닷가의 모래알처럼 하늘의 별처럼 많은 후손을 주겠다. 그리고 그 나, 그 몸의 후손에서 여러 나라가 나온다는 그런 축복이 있다 그러면 거기까지 못 갈 이유가 하나도 없죠. 그냥 집에 있으면서 어, 이곳으로 뭐 축복을 배달해 주십시오. 이제 그런 건 안 된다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제 물어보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어, 이 바울 같은 경우도 이제 고린도 지역에서 그런 실수를 한 다음에 어 이제 사도행전 십육 장에 가보면 이제 하나님께 물어서 하는 것이 아마 습관이 된 것 같아요. 그런 자기의 철칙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시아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고 이제 다음 지역 어디 갈까 할 때 자기 생각을 하거나 예, 또한 다른 사람들이 모여서 회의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뜻을 구하죠. 그러니까 다섯 번을 움직여가면서 기도했는데 응답을 잘 못 받으니 마지막에 이제 기도하니까 어, 마케도니아 사람이야 우리를 도우라 그런 환상이 보여서 아, 하나님이 이런 환상을 통해 부르시나 그러면서 뒤도 돌아보지 않고 이제 마케도니아 건너가서 빌립보 교회를 개척했죠. 어, 요즘도 이제 우리가 어, 이 점에 실패하는 것 같아요. 어, 뭐 자기 생각대로 하면 백 퍼센트 하나님하고 다르다는데 이사야 오십오 장을 무시하고 자기 생각대로 하고 뭐 이사를 가거나 가게를 얻거나 뭐 뭘 하든 간에 어, 뭐 부동산 업자라든지 뭐 기도하지 않는 교인들, 뭐 친구, 심지어 믿지 않는 친구들하고만 상의를 하는 것 같아요. 그 축복과 저주는 하나님께 달렸는데 그 잘못된 것입니다. 하나님께 물어봐야죠. 그래서 겉보기에는 안 될 것 같아도 하나님이 가라는 곳에 가면은 거기 놀라운 복을 주는 거죠. 뭐 예를 들면은 이삭 같은 경우 그렇죠. 다 애굽에 가야 된다고 하는데 그럼 뭐 교인도 있을 수 있고 아마 친구도 있을 수 있고 뭐 그 분야의 전문가도 있을 수 있겠죠. 그런데 하나님께 기도했으니까 하나님이 아무도 얘기하지 않는 그랄로 내려가라고 하죠. 우리 그랄로 갔더니 백 배의 축복을 줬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축복을 마련해 놓은 거죠. 복은 하나님 주시는 거니까요. 그래서 하나님께 물어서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어, 그래서 다윗 같은 경우는 이제 에, 사울이 죽은 다음에 왕이 됐는데, 어, 물어서 하는 것이 습관이죠. 그래서 전쟁이 나면 항상 먼저 하나님한테 물어보고 응답을 받죠. 그래서 하나님 이 전쟁은 나에게 속한 거고 내가 앞서 싸우고 너는 나를 뒤쫓아와라. 그리고 내가 이겨놓으면 그 땅을 차지하고 전리품을 소유해라. 이제 이런 응답을 받고 가는 거죠. 자, 그래서 그 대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다음 장에 보면은 역대상 십일 장인데요. 이 다윗이 어, 처음에 어디로 가냐면은 삼 절 볼까요? 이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있는 왕에게로 나아가니 헤브론에서 다윗이 그들과 여호와 앞에 언약을 맺음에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을 삼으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통하여 하신 전하신 말씀대로 되었다. 이렇게 돼 있죠. 근데 이제 여기 뭐 역대상은 잘 안 나와 있는데요. 그 열왕기를 보면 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사무엘 하가 되겠네요. 사무엘 뭐 사무엘서를 보면은 어, 그 길보아 전투에서 이제 사울왕이 죽죠. 어, 그런 다음에 어, 이제 그, 그 당시에 그 사울왕이 쫓겨갖고 블레셋에 가 있던 어, 다윗이 이제 그 자기 고국으로 도돌, 되돌아가게 됩니다. 나라가 텅 비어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미 기름 부음 받아서 왕으로 하나님 지명 받았기 때문에 그때 다윗이 잘한 게 뭐냐면 기도합니다. 자기 나라도 뭐 이렇게 많죠. 넓잖아요. 그러니까 어디로 가면 좋을까요? 기대하니까 하나님께서 유다 지역으로 가라고 그러죠. 근데 이제 유다 지역도 여러 성읍이 있죠. 그러니까 그럼 어디로 갈까요? 물으니까는 이제 헤브론으로 가라고 말씀하죠. 그래서 이제 헤브론으로 간 겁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거기서 모든 축복을 준비해 놓으시고 장로들이 이제 그곳에 모여가지고 기름 부어 왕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다윗에게는 이제 사울과 다른 점이 이제 그거죠. 어, 뭐 우리가 전장에서 봤습니다만은, 어, 사울은 이제 두 가지가 잘못됐죠. 어, 첫째는 그가 여호와의 말씀 지키지 아니하였고, 이것 때문에 이제 사울이 죽은 것이 되고요. 원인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는 또 신접한 자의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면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과 비교했을 때 다윗은 이제 전혀 반대가 되는 거죠. 여기엔 자세히 소개 안 됐습니다만 다윗에 관한 얘기를 들어보면 하나님 말씀을 철저히 지켰다. 시편 일 편의 고백처럼 어, 하여튼 주야로 묵상해가면서 그 말씀을 지켰으니까 이제 사울과 반대가 되는 거죠. 죽, 죽는 게 아니라 살게 되는 거고, 또 뭐 하나님한테 항상 물어서 기도하고 응답받았죠. 전쟁에 있을 때만 소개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예를 들면 이제 그 그일라 사건도 그렇죠. 어떻게 해야 좋을지 자기도 뭐 도망다니는 신세인데 그일라가 외국의 공격을 받아서 어떻게 할까요? 했더니 하나님께 도와주라. 그래서 어 뭐 추종자들의 어떤 반대를 무릅쓰고 하나님 뜻에 순종해서 그일라 사람을 구원하죠. 예, 그리고 이제 그일라 사람들이 배신을 했는데 그래도 어, 거기에 대해서 뭐 보복하지 않고 예, 순종하고 이제 그 지역을 떠나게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사울과 비교했을 때 다른 신접한 자라든지 뭐 사람에게 상의하기 전에, 심지어는 자기 부하나 신하들하고 상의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하고 상의를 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사울 왕은 죽었는데 기도하지 않아서 살아나게 됐던 거죠.
오늘은 이제 두 사람의 얘기를 대비하면서 이제 한번 성경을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이것이 신앙생활입니다. 뭐 신앙생활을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면 한없이 어려운 것 같은데, 에, 다른 걸 다 무슨, 에, 소개되는 성경의 전례라든지 뭐 예화들을 다 이제 껍질을 벗겨내고 나면 이 두 가지만 남는 거죠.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했냐? 그러면, 어, 신명기 이십팔 장 이십구 장 삼 절에 나온 대로 이제 축복받게 되는 거고 살게 되는 거고, 또 불순종하게 되면 저주받고 죽는 것이고요. 또 한 가지는 기도에 관련해서 하나님께 물어서 행동하게 되면 이사야 오십오 장 말씀처럼 하나님의 생각은 사람의 생각과 다르고 하나님의 길은 사람의 길보다 높기 때문에 항상 형통하게 되는 거죠. 그러나 여러 가지 소개한 것처럼 하나님께 묻지 않고 자기 생각대로 한다든지 또 믿지 않는 사람들과 상의한다든지 또는 교회를 다니지만 <clears throat> 기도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의 얘기는 다 하나님과 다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생각이 다르니까요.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없으니까. 또 심지어는 뭐 무당에 가서 물어본다. 이건 거의 자살행위라고 보면 되는 겁니다. 오늘은 어, 여기서 말씀 마칠 텐데 여러분은 어떤 신앙생활 하고 계신지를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요. 어, 그 사울의 길을 택하지 말고 사울의 삶을 형, 형태를 택하지 말고 다윗과 같이 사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